지난 이십오일 달서구 발전 시민연대 회원 삼십여 명과 달서구 의회 일부 의원들이 신청사 조기 건립을 촉구하며 시위에 나섰습니다. 시민들은 이천십구 년 신청사 부지 확정 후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답보 상태인 신청사 건립을 대구시와 홍준표 시장의 제안에 따라 부지를 일부 매각해서라도 조속히 건립을 추진해달라고 달서구와 달서구청장에게 요구했습니다.
어, 저희들이 어, 달서구 발전 시민연대가 오늘 집회를 하게 된 이유는 어, 기존에는 어, 구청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어, 그런 원안, 그게 사실은 실체가 없습니다. 단지 구청장님께서 주장만 할 뿐이지 매각 반대에 의한 그런 명분을 쌓기 위해서 원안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어, 저희들은 어, 그런 명분보다는 실질적으로 어, 신청사가 하루빨리 어, 건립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에 손범구 의원을 비롯해 집회에 참가한 달서구 발전 시민연대는 이태훈 구청장에게 신청사가 조속히 건립되도록 대구시와 홍 시장에게 적극 협조해달라고 촉구했으며, 대구시에는 칠월 추경 예산 편성에 신청사 설계 용역비 예산을 즉각 편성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마치 원안인 것처럼 보도하고 우선 올해는 신청사가 시작되기를 염원하는 마음으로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집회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집회하는 어떤 모습들이 어, 대구시에 알려져서 또 시장님께 알려져서 어, 우리 뜻을 받아주시고 어, 조속하게 신청사 건립이 예, 추진되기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날 손범구 의원은 오전에 열린 달서구의회 임시회 구정질의에서도 미국 센트럴파크와 일본 도쿄도 청사 등을 예로 들면서 신청사 부지 매각을 통한 조기 건립의 당위성을 설명했으며, 이태훈 구청장은 대구 시민과 약속하고 합의된 사안은 지켜져야 한다는데 생각 변화는 없다라며 부지 선정 당시 합의 내용 고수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